네, 반갑습니다. 정각 7시가 돼서 2022년 이음텃밭 시민참여자 추첨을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리 공지를 하긴 했지만 신청 현황과 관련돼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사항에도 있듯이 총 2,405명이 신청을 해주셨고요. 그 중에서 중복 신청한 사람들이 몇 명 있어서 한 번만 신청한 걸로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아예 데이터 상에서 이름이나 전화번호 이런 것들이 인지가 불가능한 데이터들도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집에서 여러 식구들이 한꺼번에 신청한 경우도 꽤 있었습니다. 그 경우도 저희가 미리 공지했듯이 한 집에서는 한 분만 신청하는 걸로 해서 아마 문자를 받은 분으로 정리를 한 거고요. 나중에 텃밭에 가장 많이 참여하시는, 혹시 당첨이 되시면 텃밭에 가장 많이 참여하시는 식구 전화번호나 이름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정리한 데이터가 총 추첨에 참여하는 인원이 2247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추첨 데이터에 2247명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추첨 방법과 관련돼서는 오늘 제가 이제 유튜브로 직접 생중계로 하는 요 것만 추첨의 결과로 반영이 됩니다. 공정한 추첨을 위해서 유니피커라고 하는 아주 공정한 전자추첨 시스템이 있어서 그거를 활용할 예정이고요. 여기에서 진행되는 추첨 과정이나 결과는 저나 누구나 아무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오늘 해야지만 알 수 있는 거고요. 나중에 추첨과 관련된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공개할 예정이어서 공정성 관련돼서는 아마 공정하게 진행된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실 게 추첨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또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잠깐 설명드리자면요. 참여자 선정 방법과 관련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첨 데이터가 2247명이고요. 이 중에서 어떻게 선발을 할 거냐 하면 추첨 프로그램을 돌려서 1번에서 600순위까지 추첨을 하는 걸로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1번에서 250번 순위까지는 올해 이음텃밭을 확장해 갖고 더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조성한 확장된 텃밭이 259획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추첨 번호에 1번부터 250번까지는 이 신규 텃밭에 자동으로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아마도 이 신규 텃밭의 텃밭 번호는 201번부터 시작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201번부터 450번까지 1번부터 250순위까지 자동으로 배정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51번부터 267번까지는 17명 정도가 되는데요. 기존 텃밭에서 결원이 생긴 텃밭이 17개가 있습니다. 기존 텃밭은 시민 텃밭이 1번에서 92번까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되게 많이 더 조성을 하는 건데, 기존 텃밭 하시던 분들 중에 결원이 생긴 17개 텃밭에 251번에서 267번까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시민 텃밭에 대한 수요가 많아서 기존 텃밭 안에서도 추가로 구획을 조금 조정해 갖고 추가로 기존 텃밭에 한 48개 정도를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267번부터 315번 순위까지는 기존 텃밭 내에 신규로 조성한 구획에 배정될 예정입니다. 이분들은 번호가 아마도 93번부터 140번까지 텃밭 번호가 부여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600순위까지 추첨을 하는데요. 사실 후순위까지 가면 약간 <laughs> 기회가 어떻게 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315번부터 600번 순위까지는 순번대로 대기 번호를 부여해서 만약에 결원이 생기거나 포기한 분들이 생기면 차례대로 참여 자격을 부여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잠깐 이음텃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기존에 요쪽 구역이 이제 기존에 작년에 조성했던 구역이고요. 그래서 시민텃밭이 주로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17개에서 48개 구역이 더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올해 신규로 조성하는 구역이 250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배치가 될 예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추첨을 하기 전에 실제 추첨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와 관련돼서 제가 오늘 오후에 두 차례 추첨 테스트를 돌렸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잠깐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실제 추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임의의 데이터를 제가 만들어서 돌린 거고요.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요거를 보시면 조금 있다가 실제 어떤 식으로 추첨이 이루어지는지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지금 이 영상은 테스트 영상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실제 난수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몰라서 추첨 결과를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잠시 후에 이 과정과 똑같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추첨 테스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추첨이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추첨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화면 녹화를 종료합니다.
네, 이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추첨이 끝나게 되면 이 영상도 남게 되고 추첨 결과 엑셀 파일도 남게 되고 결과 확인서도 인증을 해줍니다. 이 유니피커에서. 그리고 응모자 정보는 이제 그 관리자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와 관련돼서 요 추첨이 진행된 과정들이 삭제되지 않도록 계속 추첨 이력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조작이나 이런 것도 없다고 하는 거를 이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정말 짧은 시간이죠. 네, <laughs> 짧은 시간인데 이제부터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하기 전에 요거를 설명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추첨 데이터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총 2247명이 추첨 데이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름 중에 가운데만 별표를 표시하고 뒤에 있는 숫자는 전화번호 뒷자리 4자리를 넣은 겁니다. 그렇게 추첨 데이터를 만들었고요. 이렇게 이게 2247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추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좀 떨리는데요. 미리 이음텃밭 참여자 추첨과 관련돼서 이렇게 데이터를 집어넣어 놨고요. 추첨하기를 누르면 되는데 간단하게 데이터 정보를 보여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2247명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추첨 개수는 600명. 그래서 600명이 아까 테스트 영상처럼 1번부터 6번까지 번호가 매겨져서 600명이 추첨되게 된다라고 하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말로 본격적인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하기를 누르겠습니다. 네, 녹화를 하고요. 나중에 녹화 영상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첨 이력, 아까 말씀드렸듯이 추첨 이력으로, 이력 추첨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 이 추첨했던 내역들이 계속 공개가 됩니다. 어떤 식으로 추첨이 됐는지. 그래서 공정성을 담보하게 됩니다. 네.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스크롤하여 화면을 녹화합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이제 추첨 버튼을 누르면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화면을 녹화 중입니다.
600명의 추첨 결과입니다.
화면 녹화를 종료합니다. 추첨 결과를 저장합니다.
추첨 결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중간에 약간 접속이 잘 안 돼서 중간에 끊긴 게 있었는데요. 이 화면 녹화는 잘 됐습니다. 화면 녹화를 나중에 다시 유튜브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인터넷 사정이 잠깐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이 잘 보이시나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화면 녹화 영상이 녹화가 되었고요. 이 영상을 유튜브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첨 결과 엑셀 파일이 저장이 되어 있고 추첨 결과 확인서, 추첨 이력도 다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생방송으로 보신 분들을 위해서 추첨 결과 확인서를 제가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추첨 확인서가 나오고요. 여기에 이력과 정보, 난수, 엑셀 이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 천천히 올려드릴 테니까 혹시 본인의 성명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 결과는 공식적으로 4월 4일 날 엑셀 파일과 이런 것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하셨나요? 네, 선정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요 이후에는 이 결과는 바로 공지를 할 수도 있는데 이후의 절차와 관련돼서 좀 저희가 정리하고 준비할 게 있습니다. 필수 교육을 꼭 반드시 들으셔야 되고요. 여기서 당첨이 되었더라도 필수 교육을 듣지 않으시면 뒤에 후순위로 대기하고 있는 대기 인원들에게 참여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꼭 확인하시고 필수 교육에 신청을 하신 다음에 필수 교육도 완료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추첨 결과가 나와 있고요. 화질이 잘 안 좋으시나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빠르게 315번까지만 확인을 하고요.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마친 이후에 이 결과와 관련돼서는 유튜브 댓글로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요 문서를 확인할 수 있게 해드리고요. 공식적으로는 4월 4일 날 문자 통보와 함께 공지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315번까지가 당첨자고, 316번 남 6760님부터는 대기 1번부터 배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유튜브 공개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자마자 말씀드렸던 대로 요 추첨 결과 확인서를 확인할 수 있게 유튜브 댓글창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화면 녹화 영상도 함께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바쁜 시간인데 들어와서 같이 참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이음텃밭 시민참여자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